안녕하세요, 뚜띠투브 띠온입니다. 비오는 날의 영상 촬영은 진짜 오래간만인 것 같아요. 그만큼 최근에 비가 거의 내리지 않았죠? 한반도 곳곳에 가뭄 피해가 있다고 하는데 가뭄이 많이 해소되길 바랍니다. 아무튼 각설하고 오늘 방문할 식당은 경기도 양평군 옥천면 옥천리에 위치한 옥천 고읍냉면이라는 식당인데요. 이곳에서 시원한 물냉면과 냉면만큼이나 유명한 두툼한 완자도 먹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식당으로 들어가 볼까요? 와, 씨, 비 엄청 온다. 아. 안녕하세요. 옥천 고읍냉면의 메뉴판입니다. 물냉면 하나 하고요. 완자 반 접시 하나 주세요. 감사합니다. 이건 완자에 찍어 먹는 거죠?
네.
이렇게 메뉴를 주문하자마자 사장님께서 무짠지라고 해야 되나요? 비주얼로 봐서는 빨간 무 같은데요. 아무튼 이게 먼저 나왔습니다.
짜 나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주문한 지 한 1분 남짓 된 것 같은데 이렇게 완자가 바로 나왔습니다. 완자 비주얼이 굉장히 좋은데요. 일단 냉면도 시켰으니까 냉면이 나오면은 완자랑 같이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제가 이 식당을 검색을 하면서 보니까 이 옥천면 옥천리에 냉면을 주 메뉴로 하는 식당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실제로 이곳은 냉면마을이라고도 부릅니다. 이 동네 시그니처 메뉴가 아무튼 냉면인 것 같은데 사실 어느 집이 원조인지는 정확하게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 옥천 고읍냉면이라는 식당을 검색을 했을 때 보니까 이 건물이 리모델링 된 거고 그 오래전에 봤을 때 굉장히 오래된 기와집으로 해가지고 개조를 해서 식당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이 집이 좀 더 오리지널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 식당을 방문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좀 웃긴 점은 이 집을 검색했을 때 보통 뭐 키워드가 있잖아요. 근데 냉면 맛집이라는 표현보다 완자와 편육이 맛있는 집이라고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냉면도 냉면이지만 이 완자가 어떤 맛일지 굉장히 궁금해가지고 완자도 한번 시켜보게 됐습니다. 오늘 비도 많이 내리고 또 평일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한산합니다. 사실 저는 이런 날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야외에서 찍기는 조금 힘든데 실내에서 이렇게 사람들이 없을 때 찍기가 좀 더 수월하죠. 그런데 아무래도 사장님들은 장사를 하셔야 되는데 사람이 없으면 조금 속상하긴 하겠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옥천 고읍냉면에 물냉면이 나왔습니다. 물냉면부터 비주얼 한번 볼까요? 이렇게 오이가 들어가 있고 삶은 계란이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특별한 재료는 안 보이는데요. 이 두 가지가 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냉면보다 더 기대가 되는 완자인데요. 이렇게 살이 꽉 차 있습니다. 아주 잘 익은 듯해 보이는데요. 완자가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일단 육수부터 맛보겠습니다. 평소에 먹는 냉면, 그러니까 분식집 냉면 스타일이랑은 전혀 다른 맛이고요. 살짝 단맛이 감도는데 굉장히 슴슴하고 담백합니다. 제가 생각했던 냉면 육수의 맛과 조금 다른데 입맛을 굉장히 돋구는 맛입니다. 그리고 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두껍습니다. 그런 칡냉면의 기본적인 면의 두께는 좀 얇죠? 근데 이 면은 좀 두껍습니다. 맛은 또 어떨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한번 맛보겠습니다. 맛도 칡냉면과 좀 흡사한 맛인데요. 아무래도 두께감이 있다 보니까 식감이 좀 더 좋습니다. 그리고 반찬으로 내준 무초절임? 이 시큼한 냄새가 나네요. 무초절임이라고 이제부터 명명하겠습니다. 새콤달콤하니 맛있네요. 그리고 굉장히 기대되는 고기 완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맛있네요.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게 진짜 겉바속촉의 정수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뭔가 비주얼 자체는 굉장히 뻑뻑해 보이는데 실제로 먹으면 그렇게 뻑뻑하지 않습니다. 아마 좀 음식 자체가 따뜻해서 그런지 몰라도 아주 부드럽게 술술 잘 넘어가네요. 완자만 먹으면 조금 느끼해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무초절임이랑 먹어보겠습니다. 무초절임이랑 먹으니까 이 느끼한 완자 맛을 새콤달콤한 무초절임이 아주 제대로 잘 잡아주네요. 이 완자가 반접시인데 양이 상당합니다. <laughs> 생각보다 배부른데요? 두툼한 완자에다가 물냉면 육수까지 마시니까 배가 빵빵합니다 지금. <laughs> 이곳에서 남은 음식 포장은 셀프 포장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음식을 먹다가 완자나 편육을 남기시는 분들은 셀프 포장해서 가져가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그럼 음식도 다 먹었으니 일어나 볼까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오늘 옥천 고읍냉면에서 냉면이랑 고기 완자 아주 든든하게 잘 먹었습니다. 사실 제가 음식점을 나오면서 시골 전경들을 쫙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과 이제 클로징 영상을 찍고 싶었는데 비가 너무 많이 내려가지고 제가 우산에다가 영상까지 찍기에는 조금 버거워가지고 손이 없어서, 그래서 제가 지하철을 탈 아신역 앞 정자에서 이렇게 클로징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오늘 맛본 물냉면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나눠볼까요? 육수가 제가 생각했던 맛이랑은 조금은 다른 맛이었습니다. 뭔가 비주얼 자체는 새콤달콤할 것 같았거든요. 근데 슴슴하니 담백하고 약간의 단맛이 감도는 게 이게 생각보다 제 입맛에 잘 맞더라고요. 근데 아마 이런 물냉면 육수의 맛은 호불호가 조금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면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그렇게 특색 있다고 느끼지는 못했어요. 그런데 이 두께감이 어느 정도 두껍다 보니까 굉장히 식감 자체는 좋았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메뉴로 고기 완자를 먹었죠. 와, 이 고기 완자 반 접시인데 무려 3장이 나옵니다. 냉면이랑 곁들여서 먹기 정말 좋은데 이 3장을 다 먹기에는 솔직하게 좀 양이 많아요. 아마 저보다 많이 드시는 분들은 뭐 3장을 다 먹을 수 있겠지만 저보다 양이 좀 적으신 분들은 3장은 조금 무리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셀프 포장을 하셔가지고 집에서 밥 반찬으로 해서 먹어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고기 완자가 겉바속촉이 확실합니다. 겉으로 봤을 때는 뭔가 뻑뻑해 보이는 그런 비주얼인데 직접 먹어보면 정말 부드럽고 입안에서 살살 녹습니다. 방문하셨던 분들이 하나같이 고기 완자는 꼭 추천하던데 왜 추천하는지 단박에 알 수 있는 그런 맛이었습니다. 이렇게 맛있는 한 끼 식사 끝마쳤는데요. 사실 이것도 저번 교외선 우리 집 영상처럼 자차가 없이 방문하기에는 조금 먼 감이 있습니다. 한 시간에 뭐 한 3, 4대밖에 없는 경의중앙선을 이용해야 하고 아신역에서 내려서 마을버스를 타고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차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 근처 교외로 치면은 양평이 있죠. 뭐 두물머리 이런 데로 드라이브를 가셨다가 오시는 길에 옥천리에 잠깐 들려서 냉면을 드시는 것도 좋은 선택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튼 경기도 양평군 옥천면 옥천리 옥천 고읍냉면에서 정말 맛있는 한 끼 식사했고요. 냉면도 냉면이지만 고기 완자 적극 추천합니다. 이거 꼭 드셔보시면은 아, 왜 추천하는지 아실 겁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